진짜 총 쏘고 죽고 싶다. 나는 노란색 할 거야!
네.
살아서 곱세. 집게발. 아, 죽어도 되니까 총이라도 쏘게 해도 좀.
주우시고 바로 총 쏘셈.
총알도 없잖음. 아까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어, 레온이 옆에, 레온이 옆에 있어요.
죽으셈.
오른쪽에 있던데.
죽으셈.
안녕 친구야.
친구야?
딴 데로 가네. 잘 가, 얘들아.
어? 내 위에 있는데?
예.
이 새끼. 안돼, 이 새끼! 이 새끼 뒤졌어, 너 내리. 총 있으면 바로 죽인다, 너.
어.
총 있으면 바로 죽인다, 얘. 말했어, 나 말했어.
잠깐만, 내, 내 옆에 두 명 있는데? 아, 이건 또 무슨 상황이야, 씨.
권총 남아, 권총. 오케이, 움프. 움프, 씨발.
한다님 쪽에 한, 한 마리 있는데?
두 명 있어요, 두 명.
두 명?
응.
총 죽고 빼고 빨리 갈게요.
안녕, 친구야!
쟤들 저 짤피, 짤파밍 하러 왔나?
나 로드킬 하러 왔더니, 로드킬 하러 갔더니 없어지네. 뭐야, 차이.
뭐야, 나 왜 이렇게 못 맞춰? 나 한 번도 못 맞췄어.
아, 렉, 아, 렉 왜 이렇게 걸리지?
와,
부끄부끄.
미친 새끼. 차 타고 날랐어.
뭐, 미친 새끼?
아, 네트워크 지원이 왜 계속 걸리지? 미쳤나봐, 오늘. 아우, 씨. 왜 이러지?
잠깐만, 나 한 번도 못 맞췄어.
어, 잠깐만. 제, 제 차 타고 내 옆에 왔는데?
제 차야?
예.
<laughs> 하여튼 나한테 있던 차 들고 날랐음, 그 새끼.
어, 카구팔!
어, 부럽다.
여기서, 여기서 카구팔이 나오대. 나 권총밖에 없다. 와, 씨.
나도 카구팔 뜨고 싶다.
열다섯 발밖에 없는 게 싫어? 아! 엠 십육까지?
이 집에 사운드 들렸는데? 저 있는데?
나 잘못 눌렀다.
어, 봤다, 봤다.
아, 샷건이라도 있네. 더 빼다.
제 자기장 안쪽 넘어갔어요. 다리 건너갔음. 레토나.
나도 내 앞에 레토나 있는데. 이 새끼 나 아까 어디 간 거지? 저기 뛰어가는데?
잘가, 친구야, 이 새끼야! 저 새끼 새끼인가? 왜 저리 빨리 가? 어? 수류탄? 왜 수류탄이 왜 날라와?
자, 지원 가줄게. 나 앞에 차가 있거든? 야, 씨발, 왜 슈퍼점프가. 어? 에스알, 에스알 소음기. 근데 도트가 없어. 어디? 누구 있음? 누구한테 있음? 여기 있어요? 파란핑에?
아니요, 모르겠어. 거기 아까 들고, 수류탄 들고 있던 게 터진 건가?
아, 잠깐, 렉 뭐야 이게.
얘 여기서 잡았는데 어디까지 간 거지?
에이알 없으신 분 있어요?
초록ping 먹었어?
예, 다 먹었어요.
도트 같은 거 없나?
저 에이알 없어요. 샷건밖에 없어요. 저 도트 하나 남아요.
파란색 핑은?
아, 오토바이 운전 뭐 하겠다.
여기 애들 있음?
여기 없어요, 없어, 없어, 없을 거예요. 여기 놀래라. 아, 무슨 하이에나처럼 이렇게 달려들어, 이 집을. 아, 여기 지금 열려있어요.
뭐 여기도 차 있어.
열려, 열려있는데?
열려있다고?
예. 저기 있는 것 같은데?
이 집도 열려있음. 어, 뭐야, 사운드. 근데 위에 있나?
어?
아닌데? 내 근처에 사운드 들렸는데?
에이알, 에이알 들고 가려는데 못 들고 가겠다.
잘못 들었나? 아, 아, 가, 아, 집에. 아, 팀, 팀. 샷건 하나 있는데. 그럼 여기 털고 간 건가? 아니면 혼, 아까 걔가 밑에서 사운드 들린다.
아시냐, 아시냐.
야스나야구나. 아, 뭐지? 에스알 세트 나왔다.
에스알 어떤가요?
에스알만 없네.
보정기?
대탄이랑 소음기요.
오,
근데 에스알이 없음.
나 대탄 있어. 소음기?
네.
소음기 나 줘.
싫어.
저 미니.
에이알 가져와요, 그럼.
어, 가봐, 공간이, 아니 뭐냐. 칸이 부족함.
에이알이랑 바꿔드림 소음기.
나 소음기 줘 빨리.
아니, 나 에이알 없다고.
어디 가실? 저 위주 갈까요?
나 총총. 나 몰라, 여기 갈래. 나 일단 저기 가서 총 확인 좀 하고.
레드 존 끝나고 출발할까?
아니 그거 있어요? 도트 남는 거 있어요?
저 있어요.
아니요, 없어요, 저.
저 많아요.
안 할게요.
아니, 그건 됐고 빨리 에이알.
마제님, 마제님 백업, 제가, 아, 픽업 제가 갔다 옴.
야.
아, 뭐 하나도 없냐 여기에.
마제님 왜 계속 거기 있어요? 나와요, 빨리.
어, 그렇군. 나 혼자 배가 다 올라갔었군.
나한테 와. 어. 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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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트.
어휴.
자, 떨궈드림.
에스엠지 쓰시는 분 있어요?
에스엠지라도 주세요.
네. 저 에스엠지 소음기, 대탄, 수직 손잡이.
아니, 총! 샷건 하나라고!
잠깐만, 총소리 난, 어, 뭐야, 아, 총소리네. 차소리 났네.
아, 나 목 다 갈라졌다. 아.
아니, 무슨 렉이 이렇게 걸리지, 근데?
근데 서버 자체 렉인 것 같아요.
딴 분들은 지연 안 떴잖아요.
지연은 안 뜨는데 저 프레임은 겁나 낮아요.
네.
전 지연이 떴음.
나 어디까지 가야 돼? 앞에까지 가야지.
여기까지 가야지. 있을라나?
거기 안 갈 건데, 난. 여기 갈 건데.
어, 위에 가야겠다.
아, 진짜 총 한 자루 없냐 왜 나는?
한단님, come on.
왜요? 뭐 있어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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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잠시만. 아, 이게 실한가? 권총만 겁나 많아. 어디 어디?
아, 이렙 뚝배기 가방이 없네.
아, 글로 오라고요? 오케이. 오토바이 빨리 서.
아, 기름 나오면 기름 챙겨놓을게요. 네.
아니요, 여기 위에 가볼까? 집 한 채 있는 거 누가 털었겠노?
이야! 이야. 한 자리에 사백, 팔백 같이 있네.
어, 팔배다. 팔배 하나만 줘봐.
네.
아니, 오 탄 있는데 왜 총이 없냐?
떡배님.
네?
알아.
총 뭐 쓰세요?
지금 엠십육 샷건이요.
지금 미니 있는데 미니 쓰실래요?
아, 미니 있어요? 있으면 쓸게요.
네, 미니 핑 찍어 놓을게요. 여기 사배도 하나 뿌려놓을게요.
여기, 자, 여기 몇 개만 털고 갈게요.
네.
는 털려있네. 씨발, 갑니다. <laughs> 도망가야겠다. 존나 슬프다. 샷건 하나 들고 지금 방황하는 거야 뭐야 이거.
이 층에 있어요? 아, 이 층에 있네.
네, 이 층, 이 층 가장 작은 방일걸요?
혹시 총 남는 거 있나요?
팔, 팔, 팔.
먹었어요.
<laughs> 남는 거 드세요.
아, 존나 눈물 난다 지금. 이게 뭐야 이거.
팔, 팔배.
여기 가볼까? 지금 핑 찍은데 안 가봤죠? 보라, 아, 지금 파란색 안 가봤죠?
팔배, 팔배, 팔배.
여기 가봐야겠다.
아, 팔백, 팔백? 여기 팔백.
오케이.
아, 나 진짜 총 좀.
아, 나 칠탄 남은 사람 없나?
칠 탄? 드림. 칠 탄 혹시 몰라서 주워놨어요.
어우. 아우, 충분해. 난 이제 싸울 수 있어.
아니, 지금 얼마나 서글프면 권총에 풀 파츠 맞추고 있다.
아, 네, 저, 저 그거, 그거.
오 탄이 없어.
개머리판.
있는 거 끼고.
괴물 나도 없어.
어, 근데,
아니, 아, 나, 아, 나 총 좀.
근데 오 탄이
<laughs>
대탄, 대탄 필요한, 대탄 필요한 사람.
없어.
저,
아니,
오 탄이 필요함.
대탄.
씨발, 총 좀.
<laughs> 오 탄 몇 발 해주세요?
대탄 없어?
오 탄 좀 드릴까요?
아, 오 탄, 오 탄 육십 발 방금 먹었음.
나 다른 스쿼드임?
오케이.
<laughs> 아, 창고 감, 혼자.
<laughs>
아, 아니다. 창고 있을 것 같은데. 아,
여기 엠십육 한 자루 남는데요?
오탄은 없지만.
그냥 오 탄 드림, 판다님.
아, 여기 안 털렸음. 여기까지만 갔다 옴.
근데 노란색 안 털렸겠지?
내가 지금 뭔 템을 끼고,
잠깐만 데려가줘요.
마제님 저희도
내가 지금 뭔 템을 끼고 있는지도 모르겠다.
저, 저희 기름 없잖아요. 기름 못 봤는데.
못 봤어요?
예.
와, 레오님 차 스틸 해갔어. <laughs> 아, 무슨
이게 내 건데?
원래 저희, 네, 저거는 이거는,
소리예요? 옆에 옆에 옆에.
뭐야, 권총 사운드 뭐야? 우리 사운드 아닌데?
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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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
아, 확인.
아이씨, 총도 없는데.
하나 쏘았다. 하나 크게 썰었다.
네, 크게 돌아.
빨리 총, 총, 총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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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잠깐. 바로 백업 갈게요, 저도. 이 층 빨리 먹고. 연료통 하나 챙겨서 가야겠다. 없네.
뭐, 쟤네 벡터 들고 싸우고 있어.
다. 갈게요.
뭐야, 죽인 거야?
핑 좀 찍어주면 안 돼요?
끝?
한 마리 더 있을 텐데? 기절인데?
다운.
기절, 기절이잖아요.
기절이죠?
네, 기절이에요.
우선 너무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? 레오님 그쪽 조심해요. 아까 사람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쪽 정면이에요.
한 마리 죽였거든, 내가? 아, 아니, 기절이잖아.
어, 쏜다. 나 쏜다.
끝. 뭐야.
위에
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아, 다른 애 위에 있음.
있네, 위에 있네, 위에 있어.
저 위에 있어.
확인, 나 확인. 다운.
나,
얘네 개거지야.
나보다 거지일까?
어, 예, 카고팔이다.
<laughs>
카고팔이에요.
여기
먹어, 먹어.
잠깐만.
엠십육, 엠십육 있다, 엠십육.
잠깐만. 하나 더 어딨지?
빨리 먹어.
여기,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아, 여기 있다.
여기 치크 패드도 있어요. 어, 저, 떡배님 하나 더 어딨죠? 시체?
요 주변에 있었는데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. 어?
네, 거진데요? 시거진데?
아싸, 이 킬 했다. 총, 총 잘 쐈다.
어디 길했다.
양념만 쳐버렸다.
카구팔 개잼, 카구팔 개잼. <laughs>
아, 방금 첫발 미쳤다. 삼쪽 헤드 땅땅땅 해서 죽였어. <laughs> 행복.
얘 개거지였어.
에스알 보정기 있나요?
읍스.
레오님, 칠, 칠탄 조금만 주실 수 있어요?
예.
저 칠 탄 많아요. 제가 줄게요.
누구, 누구, 누구?
제 밑에 그리고 칠 탄 있어요. 팬더, 팬더 밑에 지금.
네?
거기 있다고요?
팬더 밑에 칠 탄 있어요. 육십 개 더 떨굴게요.
차 스틸.
어, 잠깐만, 내가 수-, 잠깐만.
어, 오토바이, 오토바이, 오토바이 소리? 뭐야?
자, 잠깐만, 나 에이알 보정기인가 소형기 누가 들고 갔어? 마제님, 아니, 누가, 내 옆에 누가, 아니, 누가 훔쳐갔는데, 내 거?
저 아닌데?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. 저 원래 있었어. 저 원래 있던 거예요.
소형기요?
에이알, 아니, 에이알 내 거, 아니, 제 건데?
소형기 제가 먹긴 했는데. 필요해요? 아, 아, 드릴게, 드릴게, 드릴게.
어, 충격. 안 그래도 총, 총 이제 먹어서 존나 흥분했는데. <laughs>
전술개머리판. 바꿨어요.
개머리판 저 있어요.
나도 없음.
나 좀.
어? 잠깐만, 어디 갔어?
소염기는?
나 저기 버리고 왔나?
소염기는?
소형기는 없어요.
여기 없,
나 여기 시체 버리고 왔나? 있었는데,
아까
여기 없어.
나?
에스알, 에스알 보정기 하나 있지 않았어요? 아까? 누가?
아, 여기 개머리판 있음. 맨 밑에.
에스알 보정기 있냐고 제가 물어보긴 했는데.
어.
여기 실탄 삼십 발 있네.
모르겠다. 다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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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이 새끼 싫어요?
오토바이 버리고 가야겠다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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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레온이 앞에 가고 있는데 왜 가서.
아, 이거 기름 없잖아, 이거! 아,
저 기름 가져왔어요.
여기 기름 넣어, 이거. 이거 기름 넣어.
아, 이거 피 없는데?
아, 기름 얘도 있던 것 같은데.
풀이에요, 그거? 체력? 오케이.
아,
나 운전 안 함.
맞아.
또 한 대 다 타고 와? 나 이거 타고 갈래.
운전 안 함. 아.
기름 하나 더 있어요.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어디 갈 거임?
여기?
오케이.
좀 더 오 탄, 오 탄 좀 주실 분?
끼기. 제가, 제가 한 육십 발 드릴게요.
네.
저기 서버니 털고 나 절로 왔을 거야.
아, 이거 나중에 램 오버클럭 해야겠다.
여기 털렸어, 이 집이.
차이 많이 심하다네.
그 털렸을 수도 있어.
어, 어, 오토바이 있다.
어, 쟁토바이 내가 끌어야지.
아니, 얘 사격장 갔나? 서버니 애들?
여기 집 안 털렸는데? 아, 쏜다.
쏘는데?
다른 방에서 쏘는 것 같은데?
네,
저기 차, 차,
들어와요.
더블유, 더블유.
차, 차, 차 왔잖아.
야, 차, 차, 차. 집 쪽편으로 날랐어요.
일단 들어와요.
집.
멈췄어, 멈췄어.
들어와요.
반대로 갔나?
아, 붙었어요. 집에 붙었어요, 쟤네. 붙는 거 확인했어요.
어디? 어느 방향?
그, 이 집, 이 집. 빨간색 핑, 빨간색 핑집 붙는 거 확인했음.
보임, 보임. 아씨.
여기 있다. 아, 빨리 들어갔어, 씨발.
들어갔다. 아씨.
차선, 뭐야. 어, 돌아오시는구나. 쏜다, 쏜다.
그만 쏴. 나 이거 터져.
이 층임?
아니, 그냥, 그냥 쏜 거예요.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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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소리 좀 겁, 겁 좀 먹으라고.
아, 나 총알도 없는데 별로.
뭐 나 쏜 거야 누가? 쟤 빨리 다 정리하든가 해야 돼.
마제님 일단 총알 좀 줘봐요.
네.
저, 저 지금 던져주세요.
쟤 나 어디 쏘는 거야? 어디서 쏘는 건지 모르겠다.
감사합니다.
저 이제 백발 남음.
아, 확인, 나 확인.
저도 백발.
이 층, 이 층, 이 층에 한 마리 있음 지금. 총구 잠시 보였어요.
네, 확인, 확인. 어. 일 층! 일 층, 그 바로 아래. 거기 있어요. 그 다음에 담에서 하나 붙어있는 것 같은데? 아니다. 담은 아니다.
나 왜 안 보이지?
아, 지금 안 보여요. 아, 제가, 제가 나왔다 들어갔다.
보였다, 보였다, 보였다.
아,
뭐야?
기절.
아, 저기 안 죽어.
놀래라.
한 마리 기절.
아, 나 뚝배 터졌어, 씨. 기절하면 빨리 가야지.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아,
어떡해요?
뛸까요?
아, 지금 그 가기 늦었는데?
아, 몰라. 가보자.
가볼래요?
살리고 있을 거 아니야. 아, 살렸네, 씨.
안에 개피 하나. 기절. 아, 씨발. 이건 뭐야? 안에 바로 앞에. 총알 좀 갈게요.
아, 튕겨 나왔어. 아, 안 돼! 혜진님!
아, 아! 어디까지 쏘은 거야?
아, 샷건 뭐야? 밑에 여기 샷건. 아, 나 마무리. 아, 씨발. 안에 지금 기절 하나 있거든요? 저기 저 죽은데 잡으셔야 되는데.
아! 떡 빼구나, 떡 빼구나, 떡 빼구나.
아, 저기 안에.
쏘셔야 됐는데.
아, 저기 나, 저 시, 하나 기절해 있는 상태예요.
아.
하나.
아, 이거, 아, 술탄 하나 낭비해가지고.
살리고 있나?
이 층에서 사운드 들리는데 계속?
일 층에 있어요. 기절한 애랑 한 명이랑. 저것 먼저 닦아야 되는데. 떡배라서 씨. 살리나 보다.
술탄 이 층에 던져 놓을 수 있나요?
어.
거기 왼쪽에 있었어요. 예, 그 안에 있었거든요. 아, 살려서 갔나 보다. <laughs>
이 층에 있나 본데요? 그럼.
어? 뭐야?
어.
헤매 좀, 헤매 좀.
잠깐만. 킬 떴는?
레온의 발소리? 저거, 저거 떡배님 소리 아니에요?
그래서 이 층에서 들리는 것 같습니다.
와, 저기 카고팔 또 있네. 이, 이 집 일 층에. 부엌에.
어, 아, 아, 못 살렸구나. 나 킬 들어와 있네. 왜 못 봤지?
오케이, 술탄. 일단 각도를 잘, 잘 해야 되는데.
그럼 이제 두 명 남음.
아이, 연막탄인데, 이거.
연막탄 넣으시면 제가 뚫어볼게요.
안 죽는다고? 아이씨. 야, 연막 먹어.
그 연막탄인데? 아, 나갔다. 튕겨 나갔다.
이게 나왔다. 뚫어볼까 제가? 이 층?
아, 연막.
그 떡배예요, 떡배. 저기 있다.
아, 있다 있다 있다. 저 있다.
제 떡배예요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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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쪽방.
그
쪽방 바로 들어가 있어요.
쪽방 바로 오른쪽 바로.
폭탄.
술탄, 술탄, 술탄.
한 개 더. 한 개 더. 한 개 더.
어, 장전, 장전, 장전.
설치.
아! 미친!
아, 떡별 다 죽었어, 씨발.
아,
아, 저 새끼 바로 갔어.
네 명인 줄.
근,
아, 근데 들어가서 다시 기절을 시켰는데 떡배한테 다 쓸렸어.
감자가 너무 부족해. 아.